여섯 시인데요. 아르바이트 하러 갑니다. 한 육 년을 집에서 걸어서 출근을 했는데요. 오랜만에 운전해서 출근을 하네요. 일하러 가는 게 더 실감이 나는데요. 참고서 물류하는 일을 하기로 했어요. 까치가 반겨주네요. 철새들이 퍼레이드를 벌이고 있습니다. 창고 주변은 약간 농촌스러운 풍경이에요. 큰 창고에서 책을 찾으러 계속 돌아다니는 일입니다. 일 끝나고 점심 먹으러 근처 한식 뷔페 왔습니다. 보쌈이 있어서 좋은데요? 음, 보쌈 맛있어요. 근처에 심학산이 있어서 오늘은 여기서 차박해 보려고요. 피곤해서 잠깐 잠들었는데 동생이 저녁 먹으러 오라네요. 홍어 먹으러 왔습니다. 갑오징어 홍어 삼밥입니다. 갑오징어 제가 좋아하거든요. 와, 갑오징어 달달하니 맛있네. 국산 홍어 맛있어요. 보쌈 하나 쌈 싸 먹어야죠. 새우젓, 마늘. 서비스 콩나물국이 진짜 시원해요. 아, 갑오징어 너무 맛있네. 음. 오 일째 파티로 얻어먹고 있습니다. 제가 매생이 좋아해서 매생이 떡국도 하나 시켰어요. 매생이가 모양은 좀 징그럽지만 맛은 있잖아요. 음, 최고의 안주입니다.
저희 먹으려고 했는데 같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